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좀 설명드릴 코인은 주피터 코인입니다. 주피터 코인 다들 아시겠지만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코인이죠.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이 최근 리브라 사태 이후에 바닥을 다지면서 크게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도 주피터 중점적으로 좀 다뤄드리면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생태계 코인 그리고 밈코인 관련해서도 같이 포괄적으로 좀 포커스 맞춰서 영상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시청 전에 꼭 항상 말씀드리는 저희 업시드 공식 채널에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 업시드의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또 영상 송출된 거 클릭하셔서 영상 보시면 저희 그 영상 더보기란 설명란에 보시면은 저희 업시드 TV 그 업시드 공식 채널 입장할 수 있게 채널 오픈해놨으니까 채널 확인하셔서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공식 채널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
공식 채널에 입장하시면 저희가 영상 송출 되기 전부터 상세 브리핑 및 시장 브리핑을 올려드리면서 매집 구간을 선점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런 실시간으로 시황 브리핑 그리고 알트코인의 전반적인 흐름 그리고 영상에 송출된 코인들 상세 분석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업시드 공식 채널 텔레그램 공식 채널에 입장하셔서 같이 대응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전반적으로 솔라나의 현재 상황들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솔라나가 지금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유입으로 인해서 10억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10억 달러면 원화 가치로 한화 가치로 한 1조 4천억 정도 되잖아요. 1조 4천억 정도가 유입되고 돌파가 됐고, 이러한 형태들은 최근에 이제 폴 애킨스 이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이 새로 위임되면서 다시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솔라나가 이 스테이블 코인 유입 증가로 DeFi 분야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고, 작년 12월 기준 USD 중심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 총 10억 달러를 초과하며 총 예치자산 50억 달러에 이른다라고 발표했습니다. 50억 달러면은 한 7조가 넘는 상황이죠. 7조가 넘는 7조 2천억 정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7조 2천억 정정 7조가량 정도 조금 안 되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430, 7조 2천억 맞네요. 죄송합니다. 정정. 7조 2천억 정도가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원래가 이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 생태계 코인이나 밈코인 같은 경우가 리브라 사태 있잖아요. 지난번 밈코인으로 사기쳤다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그런 이슈들, 그러니까 밈코인이 사실 유틸리티 기반이 아닌 이 커뮤니티, 그러니까 밈으로 트렌드하게 해서 올린 거기 때문에 이런 신뢰성이나 이런 것들이 가장 문제점이 됐었잖아요. 근데 그 리브라 사태 이후에 신뢰성을 잃으면서, 그리고 또 알트코인 시장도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손절매도 많이 나오고 투자자들이 단기 투자로 접근했다가 완전히 물리면서 이 활성화가 덜 됐었는데, 이런 이슈들이 점차 조금씩 해결되면서 다시 신뢰성을 회복하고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또 지금 시기가 맞물린 게 비트코인이 다시금 10만 불을 넘어가면서 안정권에 들어오고, 그런 유동성이 알트코인으로 조금씩 옮겨갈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서 알트코인들도 순환매 돌면서 반등이 조금 나와주는 모습들 보이기 때문에 이 밈코인 자체가 워낙에 가볍고 또 트렌드하게 올라가면은 탄력 자체가 다른 메이저 코인이나 다른 여타 알트코인보다는 훨씬 더 단기 수익성은 좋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뭐 대박을 낼 수 있는 코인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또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쪽박을 맞이할 수도 있는 코인이라 굉장히 시기를 잘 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 잘 관리만, 포트 관리만 잘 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큰 수익들을 확보할 수 있는 코인임은 틀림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또 넘어가서 밈코인 시장이 부활 조짐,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밈코인 시장이 최근 신뢰성이 바닥하면서 좀 신뢰성을 잃으면서 TVL도 조금 감소를 했고 역대적으로 이제 수익성도 굉장히 크게 감소했다가 다시 펌프펌 덱스에서 TVL이 1억 달러를 넘어가면서 다시금 좀 부활하는 조짐이 보이고 있다라는 점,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밈코인에 대한 기반, 그리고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에 대한 얘기들, 그러니까 이제 뭐 사기라는 분석도 이런 것들, rug pull이나 이런 거는 뭐 리브라 사태도 마찬가지고, rug pull은 뭐냐면은 투자자들한테 투자를 유치해서 그냥 먹튀한다라는 걸 rug pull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에 대한 위험성은 당연히 있어요. 원래 리스크가 있고 그로 인해서 오히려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반대로 리턴도 커요. 그래서 좀 밈코인은 빠른 타점 그리고 상세 대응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뭐 왜냐하면은 뭐 펀더멘털 기준으로 해가지고 잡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시장 시기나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상세 대응이 가장 중요하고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업시드 TV 커뮤니티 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체크하면서 매도 타점도 같이 잡아가셔야 된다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소통방 공식 채널 들어오셔서 실시간 브리핑 확인하시면서 같이 대응 받아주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대응 가능하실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제 기본적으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주피터 영상은 기본적인 이슈들 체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인 분석으로 조금 넘어가려고 합니다. 기술적인 분석으로 그럼 본격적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피터, 그리고 다른 이제 밈코인도 좀 보려고 하는 게 뭐냐, 페페, 뮤, 그러니까 Cat in a Dog's World, 그다음에 퍼치 펭귄, 퍼치 펭귄은 얼마 전에 이제 업비트 원화 상장을 했고, 그다음에 봉크 코인, 그다음에 주피터인데 이거 다 밈코인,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에서 나오는 생태계 코인들입니다. 오늘 올라가는 상승폭도 보시면은 다른 메이저의 알트 코인들보다는 훨씬 더 상승폭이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평균 상승률이 사실은 뭐 그렇게 높진 않아요. 평균 상승률이 보시면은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는 뭐 0.1%네요. 0.18% 정도 올라가고 있고, 섹터별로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랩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평균 상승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 같은 코인에는 조금 더 상승폭이 좀 크다라는 거를 좀 수치상으로도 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평균 지금 상승보다 훨씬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미 뮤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올려드렸지만 이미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수익을 확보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펭귄 코인, 퍼치 펭귄 코인 같은 건 업비트 상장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훨씬 더 리스크가 커요. 그래서 이거는 좀 피하는데, 이건 그냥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생태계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잘 가고 있다는 걸 비교 대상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오늘은 이제 그 주피터 코인 관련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피터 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상장이 된 지가 좀 꽤 됐어요. 업비트에서 상장된 지도 꽤 됐고, 이 펌프펀이나 이 DEX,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컨택을 했을 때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그래도 유틸리티가 형성이 돼 있고, 펀더멘탈 기준으로 봤어도 다른 이제 트렌드한 밈코인보다는 훨씬 더 리스크가 적고, 다만 리스크가 적은 대신에 수익성이 또 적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이제 투자를 지금 타점에선 잡았을 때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주피터를 말씀드린 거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생태계 코인들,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밈코인들이 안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오늘 타점은 이렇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해서 조금 수익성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 그래도 주피터가 좀 적합하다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코인들을 같이 보는 이유들도 당연히 섹터 자체가 같이 올라와야 주피터 코인도 안정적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묶어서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뭐 주피터 코인도 이제 상장 이후에 이런 횡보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 횡보 기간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 시장이 시작되기 전에 대부분 코인들이 이런 흐름을 보였고, 그러면서 이제 상승이 나왔었어요. 상승이 나와가지고 이제 수익을 주다가 이 리브라 사태 이후에 알트코인 시장도 좀 전반적으로 안 좋으면서 쭉 빠졌었단 말이에요. 쭉 빠지면서 우하향하는 차트를 보여줬는데, 지금 이 바닥 구간이 완전히 업비트 기준으로 이탈을 했었어요. 이 쌍바닥 구간을 보여서 저점이다 했는데 완전히 이탈을 했다가 다시 리브라 사태에 대한 악재를 해소하고 올라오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바닥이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전반적으로 알트코인 시장으로 조금 유동성이 증가하는 거, 그리고 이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코인들이 워낙에 많이 감소를 했고 빠졌었기 때문에 지금 타점에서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반등이 크게 나올 수도 있고 짧은 시간 내에 큰 수익을 또 확보할 수 있는 게 솔라나 관련 생태계 코인들이라 지금 매집을 들어가서 좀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알트코인이 다시 조금 지수가 좀 빠지고 바닥을 좀 보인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 이제 바닥, 쌍바닥 이 retesting을 하는 걸 보면서 2차적으로 좀 타이트하게 대응을 하면 괜찮을 거라 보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을 또 이탈을 크게 한다라고 하면 손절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 구간에서 크게 이탈할 가능성보다는 매집을 통해서 대응을 하고 짧게 목표가까지 가져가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주피터 코인 중점적으로 조금 지금 상황에서 매집을 좀 잡은 사람들은 계속 가져가시고, 또 신규로 영상 보시고 아니면은 솔라나 생태계 코인이나 네트워크 기반의 그 밈코인도 좋다라고 생각하셔서 영상 시청하시거나 매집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셨다고 하시면 같이 매집하시고 상세 대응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 일단 이렇게 이평선도 조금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장기 이평선이나 그 거래량 가중평균 이동선을 100일선으로 만들어놨는데 해당 구간을 돌파하고 저항을 뚫어내고 지지라인으로 만들어서 반등 나오면서 전고 부근 고가 부분을 돌파하냐 안 하냐 이 부분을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3차로 나눠서 좀 순환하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는 거래량 가중 이동 평균 100일 거래량 부분을 터치하고 이 저항을 뚫어내고 올라가고, 그다음에 200일 평선, 이 장기 이평선까지 안착을 하는 거. 왜냐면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또 조정을 받으면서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저항을 잘 뚫어내고 이 구간을 완전히 돌파한다면 저항이 될 수 있겠지만 반대로 강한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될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강한 지지라인 형성 후 다시 상승 추세로 또 이어서 간다라면 전고 부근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단가에서 전고 부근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40%의 현물 기준 수익으로도 확보 가능하고, 선물 상장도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상장 레버리지를 통해서 세 자릿수 수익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물 선물 레버리지를 통해서 hedging하면서 병행 포지션을 확보하면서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짧은 타점에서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40%지만 다시 더 크게 흐름 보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 이 부분까지 가져가면은 최소 80%까지, 7, 80%까지도 확보가 가능한 상황이다. 이게 이제 오래 걸리는 시간은 아니고 한번 탄력이 붙고 저항을 뚫어내고 강한 지지라인으로 만들어서 상승 추세로 전환됐을 때 전고 부근, 최고가 부근은 터치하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1개월 안에 가능한 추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어차피 반감기 마지막 알트코인 2차 상승장에서 먹지 못하면 어차피 4년이라는 반감기 주기를 또 기다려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빠른 시기에 빠른 타점으로 수익 확보하고 다시 이 반감기 시장 끝나고 나서의 조정 구간들을 숏포지션으로 대응해야 되니까 하루 빨리라도 투자를 준비하셔서 저희 업시드와 함께 하셔서 상세 대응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40%, 그다음 70%, 80%까지 1, 2, 3 이렇게 전략적으로 상세 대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세 대응 브리핑 그리고 코인의 전반적인 흐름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서 미리 자리 선점하면서 미리 정보 캐치하고 싶다. 그럼 업시드 커뮤니티방 공식 채널에 들어오셔서 같이 브리핑과 함께 매집 이어가 주시길 바라고, 또 현물과 선물 병행하는 포지션 구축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주피터 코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테니 끝으로 시청 잘 해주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